정말 죄송한데 저 에어컨 좀 꺼주시겠습니까?
어, 어.
아, 여기 리모컨 있습니다.
이거 방법이 있지 않나요?
리모컨 있습니다. 끄시면 됩니다. 자, 이제 들어가겠습니다. 이 소리와 함께 들어갈 겁니다.
네.
이건 타노스가 아닙니다.
네.
쫑에닷컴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댕이에요.
오늘 두 번째 이렇게 이 자리에 앉게 됐는데요. 오늘은 우리 목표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고 싶었습니다.
네, 정말 중요한 내용이죠.
그래서 이게 프리미어 프로는 단지 그냥 수단의 하나일 뿐이고 어떤 영상을 만드는 과정에서 그냥 하나의 앱이고 영상을 만드는 뭐 준비 과정부터 촬영을 하고 소스를 보고 골라내서 마지막 편집을 하는 그런 단계가 프리미어 프로이니만큼 우리의 목표가 영상을 만든다는 거를 좀 확실하게 항상 새겼으면 하는 그런, 물론 이 초심을 항상 이어간다는 게 쉽진 않지만 알아주셨으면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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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그래서 지금 당장은 뭐 프리미어 프로를 많이 접하지 않고 실제로 사용하지 않더라도 목표를 위해서
네.
하실 수 있겠습니까?
아우, 정말 중요한 내용을 이야기해 주신 것 같고요. 제가 처음에는 프리미어 프로를 향해 이제 목표를 세웠었는데, 그게 아닌 영상 제작이라는 거를 다시 한번 마음속에 새길 수 있어서 정말 감사합니다. 영상 편집이라는 게 정말 쉽게 봤었는데, 정말 어려운 부분이 많더라고요. 또 시간과의 싸움인 것 같아요.
시간과의 싸움 이유가 우리가 좀 좋은, 좀 더 고사양의 장비를 가지면 인코딩을 10초에 끝날 수 있는 게 그렇지 않으면 10분이 갈 수도 있고 또 경우에 따라서는 1시간이 갈 수도 있어요.
맞습니다.